문화탐방, 한국인의 매운맛. 한국말 중에 밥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밥과 힘이 변형된 말인데요. 밥을 먹고 나서 생긴 힘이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은 하루 세끼를 챙겨 먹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사를 하거나 친근감을 표현할 때에 밥은 먹었니? 점심 먹었어요? 식사하셨어요? 와 같이 말하기도 합니다. 한국 음식 중 유명한 음식을 꼽자면 비빔밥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 음식은 밥에 다양한 채소와 고기, 계란을 얹은 건강식으로 고추장에 비벼서 먹습니다. 그런데 사실 비빔밥은 처음 접한 사람들에게는 놀랍도록 매운 음식이기도 합니다. 바로 고춧가루로 만든 고추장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한국 사람들은 비빔밥이 맵다는 사실에 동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인들은 매운맛에 아주 강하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어릴 때부터 김치를 먹습니다. 김치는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빨갛고 매운 고춧가루를 넣어 만든 것이 일반적이에요. 이러한 김치에는 몸에 좋은 유산균이 가득 들어있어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매운맛도 강합니다. 한국인들은 어릴 때부터 이런 김치를 먹음으로써 매운맛에 단련됩니다. 그래서일까요? 인기 있는 한국 음식 중 매운 음식이 많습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길거리 음식으로는 떡볶이가 있습니다. 떡볶이는 떡과 어묵에 고춧가루와 고추장, 간장과 설탕을 넣어 끓여낸 것으로 맵고 짜고 단맛을 모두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매워서 먹기 어려울 수 있지만 매운맛에 적응되면 자꾸 생각나는 중독성이 있는 음식입니다. 떡볶이를 먹을 때 어묵과 계란, 김밥 등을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한국인은 치킨을 좋아하고 자주 먹습니다. 특히 축구와 같은 운동 경기를 볼 때 치맥을 하며 보기도 합니다. 치맥은 치킨과 맥주를 줄여 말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치킨을 주문할 때 고민에 빠집니다. 매콤한 양념치킨을 시킬까? 깔끔한 프라이드 치킨을 시킬까? 그럴 때는 양념 반 프라이드 반을 시킵니다. 탁월한 선택이죠. 거의 모든 치킨집에 이 옵션이 있습니다.
한국에는 이사를 하고 나서 시켜 먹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짜장면입니다. 짜장면은 화교들이 한국에 자리 잡으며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개발한 한국식 중국 음식입니다. 이 한국식 중국 음식은 대표적으로 짜장면과 짬뽕이 있습니다. 짬뽕은 맵고 뜨거워서 먹고 나면 마치 사우나에 다녀온 것처럼 몸이 후끈하고 땀이 나기도 합니다. 뜨거운 국물을 먹고 몸이 달아오르면 목욕을 하고 나온 기분으로 시원하다, 개운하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한국인의 비상식량은 무엇일까요? 바로 라면입니다. 집에 당장 먹을 음식이 없을 때 사람들은 간편하게 라면을 끓여 먹습니다. 라면은 인스턴트 식품으로 물을 끓이고 그 안에 면과 스프를 넣어 끓입니다. 물만 부어 먹을 수 있는 컵라면도 있습니다. 마트에 다양한 맛의 라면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짭짤하고 매운맛이 납니다. 잘 보셨나요? 한국에서는 잡채와 불고기, 삼겹살처럼 맵지 않은 음식들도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한국 사람들은 그 음식들에 매콤한 김치를 곁들여 먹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맵다고 한다면 그 음식은 정말 매운 것입니다. 별로 맵지 않다고 말한다면 그래도 매울 수 있습니다. 한국인의 매운맛, 그것은 정말 매운맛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아리아리 구독!